안녕하십니까. 11월 넷째 주 월요일 SUBS 뉴스입니다. 총학생회 선거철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학교에선 지난 20일 총학생회 선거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정책공청회가 열렸는데요. 언론사와 학우들이 제52대 총학생회 후보 이루리 선거운동본부와 정책공약들에 대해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관련한 자세한 소식 정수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52대 인사캠 총학생회 후보로 이루리 선거운동본부가 단일 후보로 출범했습니다. 정 후보는 문과대학 한문학과 17학번 박동욱 씨, 그리고 부후보는 사회과학대학 소비자가족학과 17학번 윤동주 씨입니다.
학생회를 하면서 내가 조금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발전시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곳곳에서 들기 시작했고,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서로의 정책을 통해서 학생회에 대한 미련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발휘해보자라는 생각을 시작으로
선본 이루리는 명목 등록금 동결, 도전학기 시행 대응, 계절학기 전공 수업 확대 등의 6가지 핵심 공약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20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선 총학생회 선거 정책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정책공청회에선 핵심 공약 외에도 통합축제, 배리어 프리존 정비, 흡연부스 재정비, 기업 제휴 등 다양한 분야의 공약들이 제시돼 학내 언론사와 학우들의 많은 질의가 오갔습니다.
저희 이루리는 학교 본부 측에 일단 도전학기에 관한 학생 대표 TFT, 그러니까 중심 TFT 참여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만약 충분한 정보 전달 후에도 학생들의 의견이 도전학기제 시행 반대로 모인다면 저희 이루리는 총투표 그리고 총회 등의 방식으로 학생들의 의사를 최대한 대변할 만한.
도전학기 대응과 관련해 선본 측은 총투표와 TFT를 도입할 수 있다고 답했는데요. 이에 학우는 이러한 방법은 학생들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일 뿐이지 않냐며 의견이 수렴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셔틀버스 교체와 더불어 이용요금의 100원 인상이 내부적으로 확정돼 선본이 어떤 공약을 내놓을지도 주목받았습니다.
인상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인상을 하고 싶은지, 그러면 얼마로 인상을 하고 싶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그 요금 자체에 대한 진상 규명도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선본은 공청회에서의 태도나 답변 내용 면에서 지적받았는데요. 복지, 시설 분야 언론사 질의 도중 윤동주 부후보가 자리를 비우고 학칙과 해칙을 혼동해 답변하거나 외국인 유학생 관련 질의에 정 후보와 부후보가 답변 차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인사캠 선본 이루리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페이지 외 통신 공간인 개인 메일로 정책질의서 답변 기한을 조정해 징계를 받았는데요.
이에 따라 지난 11월 20일 인사캠에서 이뤄진 합동 유세를 자연과학 캠퍼스 후보들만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달 26일부터 28일까지 이뤄지는 투표에 학우들의 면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SUBS 뉴스 정수인이었습니다.
지난 19일 자연과학 캠퍼스에서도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에 대한 정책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자과캠 정책공청회에서 학생 복지, 인권 등 다양한 대주제로 질의가 오갔는데요. 정책공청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 정태승 기자가 전합니다.
자연과학 캠퍼스에선 제52대 성균관대학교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이루리가 출범했습니다. 기호 1번 이루리 자가캠 정후보엔 공과대학 건설환경공학부 17학번 전우중 학우가, 부후보로는 정보통신대학 전자전기공학부 17학번 윤한나 학우가 출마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하나된 성균관을 만들기 위한 발전된 패러다임과 성균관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한 제시를 하는 것을 소신으로 갖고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루리는 하나된 성균관을 이룬다는 캐치프레이즈로 학교 본부와 학생을 하나로, 총학생회와 학생을 하나로, 동문과 재학생을 하나로, 꿈에 그리던 캠퍼스 시설을 현실로, 이원화된 캠퍼스를 하나로라는 정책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자연과학 캠퍼스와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의 그러한 이원화 캠퍼스의 단절을 극복하기 위하여 제3의 장소에서의 통합축제, 그리고 성균체전, 인자셔틀 증차 등이 존재합니다.
지난 19일 자가캠에서 언론사와 일반 학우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루리에 대한 정책 공청회에선 복지, 교육, 인권과 문화, 재정, 소통이라는 대주제로 다양한 질의가 오갔습니다. 정책 공청회에서 이루리는 일부 질의에 대해 미숙한 답변을 보여줬습니다. 자가캠 학우들을 위한 연극, 영화나 북토크 등 다양한 문화활동과 제휴를 맺겠다는 공약의 질문에 대해 아직 총학생회 신분이 아니라 컨택은 어려움이 있고 구체적으로 확정난 것이 없기에 추후 논의를 통해 결정하겠다며 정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자 셔틀 증차 문제 역시 등록금 심의위원회에 셔틀 증차를 주장할 계획이 있다고 말하며 몇 대를 증차하는가에 대해선 확답을 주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루리 측이 제시하는 여러 공약들이 이미 논의 중에 있거나 이전 총학생회 스파클이 진행했던 사업들이란 점도 문제점이라고 지적하는데요.
총학생회 영어 버전 공지 추가의 경우엔 스파클 측에서 진행하다 논의가 무산된 사업이었으며 차세대 아이캠퍼스 환경 서버 안정화 및 개선과 군복무 온라인 학점 이수제는 실제로 학교와 스파클이 이전부터 진행해온 사업입니다. 이렇듯 실질적인 이루리만의 특색 있는 공약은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제52대 총학생회 선거 일정은 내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진행되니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SUBS 뉴스 정태승이었습니다.
중간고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기말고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불어 2020년도 코앞까지 다가오고 있는데요. 남은 학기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